이번 시간에는 와이퍼에 부착되어 있는 와이퍼 브러쉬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케치가 필요한데 커브 탭에서 Sketch and Task Environment 들어가겠습니다. On Plane Inferred하고 얘를 클릭합니다. 하고 OK를 하겠습니다. Top 쪽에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먼저 직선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직선을 가지고 이 정도 클릭, 이 정도, 이 정도면은 가까이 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해주고 또 여기서 컨트롤 T키를 누르고 얘를 조금만 정도, 이 정도면은 부족한 것 같고 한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 Copy Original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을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회전할 때도 이렇게 쭉 오고, 좀 더 세밀한 부분은 필자 잡기로 하고 스케치 빠져나가겠습니다. 이제 얘도 이 와이퍼를 만들 때하고 비슷합니다. 얘도 홈으로 가갖고 홈 탭에서 Extrude Curve, Infer Curve 선택한 상태에서 스케치한 브러쉬 선택합니다. 얘를 얼마나 빼줄 거냐? 이전 강좌에서 1000mm 뺐을 겁니다. 아마 1000mm. 그럼 충분히 위쪽으로 뚫고 나옵니다. 이렇게 OK를 해주겠습니다. OK를 해주고 이제 얘들 trimming 해줘야 합니다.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이 밑에는 이 밑부분은, 브러쉬의 밑부분은 이 surface를 이용해서 잘라주면 될 겁니다. surface를 이용해서 잘라주면 되는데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해서 하나만 지나가니까 잘릴 것 같은데 혹시 또 모르니까 얘들을 좀 잠시 감춰주겠습니다. 얘들을 잠시 컨트롤 B 감춰주네. 컨트롤 shift B로 가갖고 이전에 만들어 놓은 거 있습니다. 이전에 만들어 놓은 것 중에서 밑에 쪽에 거, 밑에 쪽에 sheet body 선택하고 밑에 거 이렇게 클릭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B에서 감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shift B로 와갖고 얘 하얀색입니다. 얘는 원본으로부터 1cm 위로 떨어져 있는 겁니다. 얘를 하나 카피를 해주겠습니다. 얘를 하나 카피해줘갖고 원본 위치로 하나를 복제해 주겠습니다. 컨트롤 T copy original 밑으로 마이너스 10 엔터 오케이 합니다. 그리고 위에 거는 다시 감춰줍니다. 이제 얘를 이용해서 얘를 잘라주겠습니다. 얘를 이용해서 잘라주기 위해서 trim body target 예, 클릭하고 그리고 얘 선택하고 예, 지금 sheet body가 되는데 이렇게 클릭합니다. 그럼 위에만 남습니다. 오케이 합니다. 지금 여기 자세히 보면은 얘는 이 와이퍼보다는 1cm 밑에서 잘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위쪽도 잘라줘야 하는데 위쪽은 이 와이퍼 윗면과 같은 위치상에서 잘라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컨트롤 shift B로 가서 이 맨 위에 있는 거 얘를 다시 보이게 합니다. 컨트롤 B하고 컨트롤 shift B, 맨 위에 거로 또 위쪽 잘라주면 됩니다. 맨 위에 거로 잘라주기 위해서 또 Trim Body, Select Body는 얘는 클릭합니다. 그럼 위에가 제거되고 요 밑에 게 남아야 합니다. 오케이 합니다. 이제 얘, 또 얘, Control Shift B에서 감춰줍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남게 됩니다. 위에 브러쉬의 윗부분은 이 와이퍼하고 같은데 밑에 부분은 1cm 더 길어갖고 이 브러쉬는 유리창을 긁으면서 빗물을 제거해준 형태가 될 것입니다. Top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와이퍼와 와이퍼 브러쉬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